안녕하세요, 정쌤입니다. 오늘은 물공포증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요. 물공포증이 있다고 생각되시는 분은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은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18년 동안 수영교육을 해왔는데 15년 동안은 일반 스포츠센터에서 단체 강습 위주, 그리고 개인 레슨 조금 뭐 이런 식으로 해왔고, 지금 3년 동안은 개인 레슨만 하고 있는데 15년 동안 통틀어서 온 물공포증 있으신 분보다 혼자서 개인 레슨 하는 1년 동안 물공포증 있으신 분 만난 인원수 훨씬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한테 <laughs> 오면은 물공포증 해결될 것 같다, 뭐 이런 느낌으로 이제 오시는 것 같은데, 제가 한 10여 년 전에 가장 물공포가 이제 심하셨던 분을 말씀드리자면은 3개월 동안 얼굴 못 담그셨어요. 그리고 발차기만 했어요. 그리고 계속 이제 얼굴 담가야 잠수하고 수영을 할 수 있으니까 그래도 포기를 하지 않고 끝까지 오시더라고요. 그리고 그때 당시에 제가 근무했던 곳이 장애인 복지관이고, 그때 제가 특수체육 석사과정을 밟고 있는 중이었어요. 그래서 그것을 공부도 하고 이제 장애인분들에게 수영도 가르치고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장애인분들은 몸이 신체가 불편하기 때문에 수영 배우기가 얼마나 힘들고 또 얼마나 더 두렵겠어요. 근데 그분들은 수영을 하지 않으면 할 수 있는 운동이 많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죽기 살기를 배우는 거예요. 우리가 만약에 자유형을 25m를 한 달, 두 달 만에 간다고 하면은 그런 몸이 불편하신 분들은 1년, 2년씩 걸려서 25m 완주를 하세요. 그리고 3년, 4년 동안 계속 트레이닝을 해서 나중에는 한강까지 건너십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그 3개월 동안 얼굴을 못 담그면서 발차기만 하셨던 분이 이제 열심히 수영하셔가지고 1년 6개월 뒤에는 한강 건너기 대회에 나가서 이제 한강 건너는 것을 완주를 하셨고, 이 트라우마가 있었던 것을 극복을 하니까 여기 이제 수영이 홀릭이 된 거예요. 이제 그렇게 이제 물공포 있으신 분이 수영을 좋아하게 되니까 그렇게 이제 바뀌더라는 거고, 제가 3년 동안 경험한 수많은 전국에서 아마 제가 물공포 있으신 분들 가장 많이 받아서 수업하는 것 같아요. 근데 경험한 결과 제가 작년에 제 블로그에도 물공포증에 대해서 이제 글로서 써놨는데, 거기에 전세계 최초로 물공포 지수 4는 엄청 무서워한다, 3단계는 레벨 3은 좀 덜 무서워한다, 이래가지고 레벨에 따라서 몇 시간 만에 자유형 완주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제 표로 만들어 놨고, 그래서 이렇게 경험을 해본 결과 한 80% 이상은 금세 해결됩니다. 금세. 5분이면 물공포 날아가요. 100% 중에 5%는 정말 무서워하세요. 정말 한 2시간 동안 얼굴도 못 담그고 몇 시간 뒤에 얼굴을 담글 수 있는 정도. 그 다음에 15%는 얼굴을 바로 담그긴 하지만은 물공포증이 좀 오랫동안 따라가요. 근데 나머지 80%는 그냥 들어와서 5분 만에 물공포증 싹 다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 수영을 제대로 배워본 경험이 없기 때문에 물공포증이 있다고 착각을 할 뿐이지 대부분은 금세 해결이 되더라는 거고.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본인이 이제 물이 무서워서 죽을 때까지 물가에 안 가고 그냥 물만 구경하다가 뭐 수영을 하지 않는 것은 뭐 그렇다 치더라도 자기의 자녀가 또 물공포증을 가지고 태어난다는 보장은 없잖아요. 그러면 물론 커서 수영장에 보내면 수영은 다 하긴 하겠죠. 물공포증 있어도 수영을 다 하긴 해요. 하지만 본인의 자녀와 이 물놀이를 평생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놀이터에 가서, 이제 저도 애 키우는 아빠니까 말씀드리는데, 놀이터에 가서 놀 수도 있고, 뭐 키즈 카페에 가서 놀 수도 있고, 뭐 등산도 할 수 있고, 뭐 스카이다이빙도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잖아요. 근데 물속에서 같이 부모와 함께 할 수 있는 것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본인이 못하는 것도 못하는 거지만은 이제 자녀와 물속에서 같이 할 수 있는 수영을 같이 못하고, 스킨스쿠버도 못하고, 프리다이빙도 할 수 없고, 그런 것들을 할 수 없다는 것. 그래서 꼭 본인도 꼭 이 수영을 하셔가지고 물공포증을 극복을 하셔가지고 나중에 자녀가 생기면은 같이 꼭 물놀이를 할 수 있게끔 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지금 몸이 다 탔잖아요. 여름에 애들하고 맨날 물놀이 다녀서 그렇거든요. 그리고 이 정말 제가 제대로 태닝하면 앞쪽을 많이 굽지 뒤쪽을 많이 굽지는 않아요. 근데 애들하고 놀다 보면 자꾸 이렇게 애들 잡아주고 막 이렇게 하다 보면은 뒤에는 시커먼데 앞은 못 태우는 거야. 어쨌든 그래요. 그래서 어쨌든 수영을 꼭 배우셔서 이렇게 저처럼 시커멓게 되도록 아이들과 즐겁게 물놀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